정동원이 광고계를 뒤흔들다. 서울 강남의 한 스튜디오 앞에는 이례적인 장면이 펼쳐졌다. 평소 스타 촬영장에서 볼 수 있는 스태프들의 움직임이나 사진기자들의 분주함 정도가 아니라 각종 굴지의 기업 마케팅 팀장들이 직접 현장 앞에서 줄을 서서 대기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들의 손에는 각각 두꺼운 계약서, 자사 제품 샘플, 그리고 이번만큼은 반드시 모셔와야 한다 는 절박함이 섞인 표정이 함께 들려 있었다. 대체 무엇이 광고업계를 이 지경까지 몰아넣었단 말인가? 그리고 왜 그 중심에 정동원이 있는가? 지금부터 알려지는 내용은 광고계 내부에서도 극비로 분류되어 온 충격적 사실들이며 이번 보도로 인해 광고 시장 전체가 다시 한번 뒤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1. 그는 무대 위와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첫 증언이 등장하다. 한 유명 음료 브랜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익명을 전제로 기자에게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정동원은 카메라 불이 켜지는 순간 완전히 다른 인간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한 모델 이미지보다 3단계 이상 높은 뉘앙스가 나와요. 솔직히 말하면 저희 팀이 준비한 콘티가 무의미해질 정도였죠. 그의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실제로 지난달 촬영된 한 프리미엄 패션 브랜드의 광고 현장에서는 정동원이 감독의 지시 없이 즉흥적으로 만든 포즈가 브랜드의 새로운 시그니처 이미지로 채택되는 사상 초유의 사건이 있었다. 현장 관계자들은 그 순간을 이렇게 회상했다. 그건 마치 1초 동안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가 고개를 돌리고 조명을 받아내는 각도 하나만으로 세트 전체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이 장면은 감독조차도 숨을 멈추게 만들었고 촬영장에 있던 브랜드 관계자들은 서로 눈을 마주친 뒤 한마디를 내뱉었다. 우리가 지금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있는 게 맞지? 2. 광고계 내부 문건에서 드러난 비밀. 정동원은 시장의 기준을 바꿔버렸다. 기자가 입수한 광고 대행사 내부 보고서에는 충격적 문구가 적혀 있었다. 2025년 모델 영향력 지수, 정동원은 기존 측정 기준으로는 더 이상 평가 불가. 그 아래 기록된 세부 항목들은 더 놀라웠다. 광고 시청 유지율 평균 대비 4.8배 상승. 브랜드 인지도 즉시 상승률 최대 31% 기록. 팬덤 외 일반 소비자 호감도 72% 오른쪽 화살표 94% 상승, 전례 없음. 출연료 대비 효율 지수 상위 0.1%. 대행사 직원들은 이를 정동원 효과라고 부른다. 그 효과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것이었다. 브랜드는 그와 계약을 체결하는 순간 이미지 리뉴얼 효과, 팬덤 확장 효과, SNS 바이럴 자동 발생이라는 세 가지 보너스 효과를 동시에 얻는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아직 드러나지 않았다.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에는 굵은 글씨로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정동원의 카메라 대응력은 프로모델도 따라올 수 없다. 이유는 아직 분석 중. 3. 숨겨져 있던 진짜 이유. 최초 공개. 그가 브랜드들을 줄 세우는 결정적 무기. 취재 과정에서 기자는 정동원의 광고 촬영을 여러 차례 지켜본 한 메인 조명 감독의 독점 증언을 입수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정동원은 카메라를 보는 게 아닙니다. 카메라 뒤에 있는 사람의 심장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한 번 시선을 맞추면 보는 사람은 어떤 감정이든 즉시 움직이게 됩니다. 즉, 정동원의 시선은 단순한 비주얼이 아니라 감정을 조종하는 트리거였다는 것이다. 실제로 한 화장품 브랜드는 정동원 모델 기용 후 온라인 구매 전환율이 540% 상승하는 기적 같은 수치를 기록했다. 고객 인터뷰 분석 결과 가장 많이 나온 이유는 놀랍게도 다음 한 가지였다. 정동원이 나를 직접 바라보고 말해주는 느낌이라 제품을 믿을 수 있었다. 그러나 여기서 또 하나의 반전이 발생한다. 4. 광고업계 고위 관계자의 폭탄 발언. 이건 타고난 게 아닙니다. 숨겨진 훈련이 있습니다. 한 글로벌 브랜드 아시아 총괄 매니저는 기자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놨다. 정동원은 데뷔 초반부터 감정 카메라 훈련법이라는 아주 독특한 트레이닝을 받아왔습니다. 기존 아이돌이나 배우들이 받는 교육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었죠. 이 훈련법은 다음 세 가지 원칙을 기반으로 한다. 카메라를 사람처럼 바라보기, 감정을 0.1초 단위로 조절하기, 소리 없이 분위기를 바꾸는 정적 연기 훈련. 이 비밀 훈련 덕분에 그는 촬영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주변 공기를 조용히 장악한다. 감독들이 그를 움직이는 감정 엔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그리고 이 훈련법은 정동원만을 위해 설계된 특별 프로젝트였음이 이번 취재로 밝혀졌다. 5. 브랜드들이 줄을 서서 대기하는 진짜 순간. 현장에서 일어난 또 하나의 충격적 장면. 서울 한남동에서 진행된 프리미엄 향수 광고 촬영 마지막 날. 촬영이 끝나고 정동원이 퇴장하려는 순간, 대기하고 있던 여러 기업 관계자들이 동시에 다가오며 각자 준비해온 계약서를 꺼내드는 초유의 혼란 장면이 발생했다. 이 상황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그들 모두가 같은 문장을 외쳤다는 점이다. 우리 브랜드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정동원뿐입니다. 경호 인력까지 투입되면서 결국 정동원은 뒷문으로 빠져나가야 했고, 이후 광고업계는 이 사건을 12월 한남동 대혼란이라고 기록했다. 6. 마지막 반전. 그는 더 큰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었다. 취재 도중 기자는 또 다른 내부 문서를 확보했다. 문서 제목은 단 한 줄. 2026 글로벌 캠페인 정동원 단독 프로젝트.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미국, 일본, 싱가포르, 프랑스 4개국 동시 진행. 브랜드 통합 모델로서 하나의 얼굴 전략 추진.
글로벌 광고 시장 최초 정동원 스타일 분석팀 창설. 즉, 2026년 광고 시장은 정동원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이다. 광고 전문가들은 단언했다. 이건 K트롯 스타가 세계 광고 주도권을 장악하는 역사적 순간이 될 수 있다. 이미 여러 글로벌 기업이 그의 스케줄 확보를 위해 경쟁 중이다. 7. 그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다. 하나의 현상이다. 정동원은 더 이상 가수로만 평가될 수 없다. 그는 광고계의 흐름을 바꾸고 브랜드 전략을 뒤집고 시청자들의 감정 구조까지 움직이는 신세대 카리스마의 중심이다. 그리고 오늘 밝혀진 진짜 이유는 단 하나. 그는 카메라 앞에서 이미지가 되는 남자가 아니라 하나의 세계가 되는 남자라는 것이다. 광고계는 이미 결론을 내렸다. 정동원을 잡는 브랜드가 곧 시장의 승자가 된다. 8. 정동원 효과를 체험한 사람들은 모두 말합니다. 광고주들의 공통된 증언. 광고계에서 정동원 효과를 경험한 브랜드 담당자들은 하나같이 비슷한 말을 남긴다. 그들은 마치 설명할 수 없는 힘에 감전된 사람처럼 여전히 촬영장의 순간을 생생히 기억한다고 했다. 한 스낵 브랜드 팀장은 이렇게 말했다. 정동원과 함께한 촬영날은 지금도 스태프들끼리 전설처럼 회자됩니다. 그가 웃으면 세트 전체가 밝아지고 단 1초만 진지해져도 조용해진 분위기가 긴장되죠. 그런 아우라를 가진 모델을 본 적이 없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촬영 직후 벌어진 기막힌 상황을 증언했다. 저희 대표님이요. 영상 모니터를 한번 보고 바로 결제도 하지 않은 예산을 2배로 올리자고 외쳤습니다. 정동원이라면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요. 기업 대표가 광고 예산을 즉석에서 2배로 올린 사례는 광고계 내부에서도 거의 전례 없는 사건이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 정도는 앞으로 더 자주 일어날 것이라고 전망한다. 9. 충격적 추가 반전. 정동원의 광고는 예고편만으로도 기록을 깨고 있었다. 최근 SNS에서 화제가 된 사건 하나가 있다. 정동원이 모델로 등장한 모 브랜드의 광고 예고편 12초 영상이 공개된 지 단 3시간 만에 조회수 200만을 돌파한 것이다. 정식 광고도 아닌 예고편 이 정도의 파급력을 보인 것은 광고업계 처음이다. 더 충격적인 건 그 이후였다. 공식 본편 영상 24시간 조회수 1.12억만 돌파. 광고가 방영된 TV 프로그램 실시간 검색어 1위 점령. 해외 유튜브 리액션 크리에이터 57명이 영상 제작. 브랜드 제품 품절까지 걸린 시간 14시간 20분. 이 데이터를 본 업계 관계자들은 말할 수 없는 표정을 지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 현상입니다. 이제는 정동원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